네, 타당한 이제 루이스 구조를 근거로 해서 올바른 설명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먼저 이 분자에 대해서 한번 루이스 구조를 그려볼게요. 질소가 가운데로 와야 되죠. 얘네가 전기 음성도가 더 어, 높고, 그리고 얘네 낮은 애들을 가운데로 배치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질소는 칠소 이렇게 외우는 거죠. 그 다음에 산소. 얘네가 이제 육족 유명한 애들이죠. 얘네도 오족 유명한 애들입니다. 다음과 같이 최외곽 전자, 바깥에 전자 다섯 개를 갖고 있잖아요. 얘네는 다섯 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두 개 더 오면 octet이 채워지죠. 그래서 우리 습관적으로 이렇게 이중결합 산소랑 해주고, 그 다음에 질소랑 삼중결합 이렇게 하고, 얘네 octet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비공유 전자쌍 표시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럼 octet을 만족하면서도 육족 되고요. 얘네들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octet을 만족하면서 오족 원소 잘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얘네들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오족으로서는 맞지만 공유 결합한 전자까지 다 합치면 octet을 초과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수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있는 결합에 있는 전자들을 하나씩 풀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뭘 풀어주냐가 문제인 거죠. 얘를 이렇게 풀어서 해볼게요, 한번. 이렇게 하면 얘네를 풀어주고, 그럼 전자 세트가 하나 갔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그럼 전자가 얘는 네 개니까 원래 다섯 개 있던 거에서 하나 줄었죠. 한 자리 더 올 수 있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대로고요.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더 늘었죠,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얘네들이 octet을 만족하기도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완성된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전자는 실제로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요. 왜냐하면 얘가 전기 음성도가 더 크니까요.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이쪽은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단일 결합이 되고, 이쪽으로 세트가 갔으니까 하나가 여기다가 비공유 전자쌍 한 세트를 그려주죠. 그럼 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옥텟을 만족을 하면서도, 그죠? 그 다음에 육 족인데 하나가 더 있는 겁니다. 이거는 내 거만 세는 거예요. 여기 전하를 셀 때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하나가 더 늘어나서 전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여기는요, 똑같죠? 네 개. 그래서 하나가 부족하니까 하나가 더 올 수 있도록 플러스 일. 이렇게 전하를 매겨줍니다. 그럼 여기는 그대로 비공유 전자쌍 이렇게 하나가 한 쌍이 있고, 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안정한 루이스 구조, 가장 타당한 루이스 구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하나씩 보는 거죠. 먼저 직선형 분자냐, 결합이 두 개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직선형 분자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파이 결합이 있다. 먼저 이제 파이 결합이라는 게 어, 뭔지 알아야 되죠. 일단 얘네들은 이것만 보고 바로 두 개의 파이 결합이 있다 이렇게 알 수 있는데, 파이 결합이 뭔지 우리 어, 기본적으로 한번, 한번 떠올려 볼게요. 먼저 이제 오비탈의 정면 겹침이라는 거를 시그마 결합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 결합, 이거 생긴 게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파이 결합. 약, 어, 이중 결합하고 삼중 결합에 나오는 건데 볼게요. 일단 얘네들은 이제 정면 겹침이라고 해요. 이렇게 이 생긴 거, 이게 생긴 거 모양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생긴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를 들면 S 오비탈하고 S 오비탈하고 겹치면 이렇게 되죠. 여기 이렇게 원통 모양이 생기잖아요. 얘가 시그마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에스피 오비탈 이렇게 생겼죠. 얘네, 걔네가 얘네끼리 겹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얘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통에 동그란 원통 모양이 생깁니다. 이런 애들을 정면 겹침이라 그래서 시그마 결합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그 다음에 측면 결합은 뭐예요? 대표적인 게 이제 어, 여기서 S 결합하고 어, P 결합, P 오비탈, 얘네들 이렇게 얘네들이 만약에 이렇게 같이 있다.
그럼 얘네끼리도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정면으로 이렇게 딱 부딪힌 게 아니라 측면, P 오비탈끼리 측면으로 결합하는 것을 우리는 파이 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시그마 결합하고 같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정면 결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측면 결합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에스피 오비탈끼리. 그래서 보통 이제 이중 결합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중 결합이 아, 파이 결합이 있다. 이렇게 두, 두 칸, 줄 두 개, 좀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삼중 결합에는요. 이렇게 삼중 결합 이렇게 쓰죠. 얘네도 파이 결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얘네는 정면으로 좀 이런 식으로 겹치고요. 겹치고 파이 결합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다른 쪽으로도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그래서 여기 파이 결합 하나, 그리고 여기도 파이 결합 둘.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측면 겹침이 두 개가 있다. 두 세트가 있다. 그죠? 그래서 삼중결합, 여기, 여기 삼중결합이 있기 때문에 파이 결합은 두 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산소의 형식 전하는 영이다. 맞죠? 아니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처음에 그냥 바로 했을 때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오답 함정을 유도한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모든 원자는 팔전자 규칙을 만족한다. 지금 만족하게 루이스 구조를 그렸습니다. 가 맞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중심의 질소, 얘네들은 결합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에스피 혼성 오비탈을 갖는다. 역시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문제의 핵심은 얘네라고 볼 수 있죠. 처음에 그냥 루이스 구조를 그리는 핵심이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이제 파이 결합. 또 물론 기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이 결합은 이중결합과 삼중결합의 어, 혼성된 오비탈끼리 만났을 때 측면으로 겹치는 것이 파이 결합이다. 기억하셔야겠습니다.